어느 날 하나님 앞에 마귀가 어두운 얼굴을 하고 나타났습니다. 자세히 보니까 다 죽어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물었습니다. 마귀야, 너는 오늘 왜 그렇게 다 죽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냐? 그때 마귀가 말합니다. 하나님, 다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요즘 너무 따분하게 지내고 있거든요. 아니, 왜 따분하게 지내냐? 사람들을 유혹해서 죄짓게 하는 일이 네가 하는 일 아니냐? 그러자 마귀가 대답합니다. 맞습니다. 그게 제 일이죠. 근데 요즘은 달라졌어요. 옛날에는 제가 유혹해야 사람들이 죄를 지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제가 유혹하기도 전에 먼저 죄를 짓는 바람에 제가 할 일이 없어요. 그러니 제가 얼마나 따분하겠습니까? 마귀의 말입니다. 여러분, 어떻다고 생각이 되십니까? 지금 세상이 얼마나 악해졌는지, 아니 우리도 우리 자신이 얼마나 완악해졌는지 우리가 생각해도 깜짝 놀랄 정도입니다. 요즘은 마귀가 우리를 유혹하기 전에 내가 먼저 죄를 짓습니다. 정말 어떻게 해야 합니까? 존 번연이 쓴 유명한 책 천로 역정에 보면 주인공이 크리스찬이죠. 크리스찬이 어느 날 어떤 사람의 집에 들어갑니다. 들어가 보니까 막 방에 온통 먼지로 가득 덮여 있습니다. 근데 잠시 후에 하녀 한 사람이 나오더니 막 빗자루로 방을 쓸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빗자루를 가지고 쓸면 쓸수록 먼지는 더 납니다. 결국 하녀는 포기하고 돌아가고 또 한 사람이 나타났는데 이 사람은 빗자루로 방을 쓸지 않고 방에다 먼저 물을 뿌리면 난 후에 청소를 합니다. 물을 뿌렸더니 먼지도 안 생기고 깨끗하게 방이 청소되었습니다. 이때 한 사람이 나와서 이 장면을 해석해 줍니다. 방은 인간 우리의 마음이고 먼지는 죄로 덮여 있는 우리 인간의 모습이다. 방을 쓸고 있는 하녀는 구약의 율법이요 또 우리 인간의 노력인데 인간이 잘하려고 하면 할수록 먼지가 더 난다. 두 번째 나와서 청소한 사람이 있다. 그가 바로 성령이시다. 성령님은 마른 빗자루로 먼지를 쓸지 않는다. 사람의 마음은 쓸면 쓸수록 더 먼지가 나온다는 것을 그는 잘 아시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는 물을 뿌린다. 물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뿌리고 청소했더니 방이 깨끗해졌다. 이것이 바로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다라고 해석을 해줍니다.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죄된 마음을 정결하게 하는 방법 없습니다. 인간적인 노력만으로 개인이나 세상이 결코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 역할을 감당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이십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말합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성령을 쫓아 행하라 할 때 이 쫓아, 쫓다라고 하는 말이 헬라 원어의 의미는 뭐냐면 함께 걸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쫓아 행한다는 말은 성령과 함께 걸어가는 것, 성령과 함께 동행한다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실제로 그렇게 살았던 교회가 있습니다. 그 교회가 바로 안디옥 교회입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에서 안디옥 교회를 보면서 우리는 세 가지 중요한 특징을 갖고 있는 교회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안디옥 교회는 교회 안에서 서로 성도들이 공동체에서 사랑하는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모였습니다. 그리고 영혼을 뜨겁게 사랑해서 세상에 나가 선교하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런 일을 할 수 있었을까? 그것을 가능케 한 분은 어떤 분일까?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해주기 위해서 사도행전 십삼 장이 쓰여진 겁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에 보면 계속 나오는 키워드가 있는데 그게 바로 성령입니다. 이 절에 보니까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이르시되, 사 절에 보니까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로 내려가, 구 절에 보니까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모든 것이 성령으로 시작해서 성령으로 끝납니다. 이 십삼 장은 그래서 우리에게 두 가지 사실을 알려줍니다. 성령님은 지시하고 사람들은 순종하고. 여러분, 우리 교회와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안디옥 교회에서 이루어진 성령이 하셨던 일은 무엇일까? 특별히 세 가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성령은 사람을 세우게 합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는 시몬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여기에 다양한 사람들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이 사람들이 바로 안디옥 교회 대표적인 사람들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바나바, 시므온, 루기오, 마나엔, 그리고 사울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을 가-, 자세히 살펴보면 그 다양성에 우리가 놀랍니다. 바나바는 안디옥 교회 창설자입니다. 덕과 관용을 갖춘 정말 지도자죠. 니게르는 발음이 니그로와 같습니다. 흑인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본, 본명은 시몬입니다. 루기오 역시 아프리카 구레네에서 온 사람입니다. 구레네는 지금 리비아를 말합니다. 아프리카 북단 알렉산드리아 서쪽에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마나엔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이라고 표현합니다. 마나엔은 어렸을 때 아마 헤롯 안티파스와 같은 궁정에서 자랐을 것입니다. 근데 때가 되어 갈라졌습니다. 헤롯 아그립바는 기독교에 대해서 적대적이었지만 마나엔은 나중에 기독교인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울입니다. 열심히 있는 바로 유대교인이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개종이 되어서 나중에 바울로 이름이 바뀌죠. 안디옥 교회는 이렇게 다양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인종적으로는 유대인, 비유대인, 흑인 관계없고, 사회적으로는 왕족도 있고 평민도 있었고, 학벌로는 사울과 같은 박사도 있었고 보통 사람도 있었고, 종교적으로 보면 극단적인 바리새파 사람도 있고 온, 온건한 합리주의 사람들도 있었고, 지역적으로 보면 안디옥, 이스라엘, 아프리카 다양한 사람들이 다 모였습니다. 이 다양성이 안디옥 교회의 생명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교회의 생명은 다양성에 있습니다. 교회는 돈 많은 부자만 모이는 곳이 아닙니다. 또 지식이 많은 지, 지성인들만 모이는 곳도 아닙니다. 사회 유명한 인사들만 모이는 곳도 아닙니다. 신앙의 색깔도 다양하죠. 진보, 보수, 따뜻한 보수, 온건한 진보 다양합니다. 근데 우리는 진보적인 사람만 모인다. 그런 교회는 운동권 교회입니다. 우리는 철저하게 보수적인 사람만 모인다. 그런 이야기는 꼴통 보수교회라는 이야기입니다. 지역적으로도 그렇습니다. 지역 색깔을 뛰어넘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근데 이런 다양성이 가지고 교회가 움직여질 때 필요한 것이 뭐냐면 열린 마음과 관용입니다. 자기 주장을 덜 하는 것이죠. 교회 능력은 획일성에 있지 않습니다. 신학적으로나 지역적으로나 교파적으로 획일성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교회는 은혜 받아야 됩니다. 누구나 들어올 수 있어야 되거나 누구나 들어오면 자유롭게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곳이어야 됩니다. 여러분, 한국 교회 역사 속에 보면 한국 교회 자랑스러운 전통이 바로 이겁니다. 원래 우리나라는 옛날에 양반과 쌍놈이 있었죠. 구분됐던 나라입니다. 근데 천팔백팔십오 년 기독교가 들어오면서 이 구분이 사라지기 시작을 합니다.
선교사 마펫이 들어와서 서울에 학교를 세웠습니다. 근데 이 학교는 양반, 쌍놈 가리지 않고 다 받은 그런 학교였습니다. 근데 어느 날 박서양이라는 백정의 아들이 장티푸스에 걸려서 죽, 죽게 되었습니다. 백정의 아들들은 당시로는 사람 취급받지도 못하던 때입니다. 근데 그때 마펫 선교사에게는 그것이 별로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백정의 아들이면 어때? 사람인데. 그래서 자기 친구 의사인 의사에게 급히 연락을 해가지고 박서양을 살렸습니다. 바로 그 살린 의사가 누구냐면은 에비슨이었습니다. 에비슨이 누구냐? 당시 고종 황제의 시의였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대통령의 주치의란 말이에요. 요즘 말로 말하면. 이런 사람이 백정의 아들을 고치려고 급히 가방을 들고 왕궁을 빠져나온다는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게 바로 백이십, 삼십 년 전의 한국 교회의 모습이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박서양은 에비슨의 치료를 받고 나왔고 그 가족은 감동되어서 모두가 다 기독교인이 되었습니다. 나중에 이 박서양은 천구백칠 년 세브란스를 졸업하고 한국인의 최초의 의사가 되었습니다. 그 아버지는 축복받아서 사업가가 되고 장로가 되었습니다. 사람을 차별하지 않는 교회, 누구나 품을 수 있는 교회, 그것이 바로 우리 한국 교회의 전통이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기서 기억하십시오. 사람들이 다양하다라고 해서 꼭 좋은 교회만은 아닙니다. 성령은 교회 안에 다양성을 예수님 안에서 품게 하면서 또한 그 사람들을 말씀과 은혜로 훈련을 시킵니다. 오늘 일 절 첫 부분을 보십시오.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와 교사들이 있으니라고 표현합니다. 안디옥 교회에 있었던 사람들이 누구였냐면 선지자와 교사였다고 표현합니다. 선지자는 구약에 나타나는 선지자 또는 뭐 미래를 예언하는 예언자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고 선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교사는 교인들을 가르치고 양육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렇게 안디옥 교회 교인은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말씀 선포자와 양육자였다는 이야기입니다. 다른 사람이 안디옥 교회를 이끌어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을 양육하고 훈련시키는 그런 영적인 리더십을 가진 사람들이 교회를 이끌고 있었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들이 이렇게 영적인 리더가 될 수 있었느냐? 십일 장으로 돌아가 보면 십일 장 이십육 절에서 말합니다. 둘이, 여기서 말하는 둘은 바나바와 사울을 말합니다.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다.
바나바와 안, 바울이 안디옥 교회에서 일 년 동안 교인들을 열심히 말씀으로 훈련시켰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제자로 양육했다. 제자 훈련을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 제자 훈련을 받은, 그래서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가 된 그 사람들을 그때서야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누구냐? 예수님의 제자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군중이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예배를 참석했다고 여러분 모두가 다 그리스도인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제자로서 예수님을 닮은 그런 성품과 인격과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라고 오늘 본문에서 설명하는 겁니다. 그래서 따라서 합시다. 제자가 그리스도인이다. 부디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주님의 참된 제자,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성령은 진리의 영, 말씀의 영입니다. 우리를 말씀으로 인도하셔서 예수님의 참된 제자가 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입니다. 제자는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훈련받고 세움받아야 됩니다. 골로새서 이 장 칠 절에서 말합니다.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이게 바로 제자라는 이야기입니다. 요즘, 지금, 요즘 우리 교회에서 권사 후보와 안수집사 후보를 선정을 해서 우리가 지금 훈련을 시키고 있습니다. 금주가 두 번째 훈련을 받습니다. 왜 훈련이 필요할까요? 그냥 임명해도 되는데, 여러분, 그러면 주님의 제자가 되질 못합니다. 훈련받지 않으면, 말씀을 통해서 훈련받지 않으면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않습니다. 그냥 임명해서 직분 감당하라고 하면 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훈련받고 세움을 받아서 예수님을 닮은 인격과 믿음을 가지고 사역을 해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고 교회 공동체에 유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권사 후보 또 안수집사 후보뿐만 아니라 교회에서 이런 훈련이 있을 때 모두가 동참하셔서 주님의 참된 제자로 거듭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성령은 기도하게 합니다.
오늘 이 절 말씀해 보니까 주를 섬겨 금식할 때라고 표현합니다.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여기 섬겼다는 말이 나옵니다. 우리가 이 섬겼다는 말을 그냥 문자적으로 이해를 하면 아, 봉사했다, 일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원어는 그렇지 않습니다. 원어는 레이투르기아라고 표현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예배드렸다는 이야기입니다. 주를 섬겼다는 말을 지금 잘못 번역을 해놨어요. 물론 섬기는 게 예배도 서비스니까 섬기는 거지만, 그러나 원, 저기 원문에 정확하게 충실하게 번역을 하면 주님께 예배를 드렸다라고 번역을 해야 됩니다. 안디옥 교회 교인들은 성령으로 감동을 받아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삼 절에 가보면 금식하고 기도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순서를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기도가 먼저고 예배가 나중이 아닙니다. 먼저 예배를 드리고 그 다음에 기도를 드리는 겁니다. 왜 이 순서가 중요하냐? 예배나 기도나 둘 다 다 하나님을 향한 것이지만은 특징은 좀 다릅니다. 예배는 공동체가 드리는 것이고 기도는 개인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예배는 일정한 시간을 정해서 드리는 것이고 기도는 아무 때나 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가 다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있지만 먼저 예배, 그리고 다음에 기도입니다. 우리의 영적 생활의 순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혼자 드리는 기도 중요하죠. 그러나 같이 드리는 예배가, 공동체 예배가 더 중요하다 이 말씀입니다. 예배가 되어야 기도가 따라온다는 이야기입니다. 예배는 공동체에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고 기도는 개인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근데 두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예배나 기도나 목적은 뭐냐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이 절에 보니까 주를 섬겨 예배할 때 성령이 이르시되. 언제 성령이 이르, 말씀하시냐? 예배할 때 성령이 이르시되 라고 하면서 말씀하십니다. 예배할 때 성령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삼 절에 보니까 금식하고 기도할 때 또 성령의 말씀이 들렸습니다. 예배와 기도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뭐냐면 성령의 감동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는 내 감정을 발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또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소원을 성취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배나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는 분이 누구냐면 바로 성령님이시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근본적으로 본질적으로 일하는 곳이 아닙니다. 욥기서 삼십삼 장 삼십일 절에 보면 너는 내 앞에서 잠잠하라, 내가 말하리라. 여러분, 교회는 내가 말하는 곳이 아닙니다. 인간이 말하는 곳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말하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말할 때 성령을 통해서 그 말씀의 진정한 뜻이 무엇인가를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영적인 귀를 열어서 그 말씀을 깨닫는, 깨닫고 분별력을 가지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가장 많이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일 절에 보니까 권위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진정으로 영적으로 귀가 있는 사람들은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성령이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 얘기가 요한계시록 안에만 열일곱 번이나 반복해서 강조합니다. 예배하고 기도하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 이게 바로 성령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되고 기도를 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성령은 선교하게 하십니다. 성령이 하시는 최종적인 것이 뭐냐면 선교입니다. 성령이 하시는 최종적인 일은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행복해지고 축복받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최고의 일이 뭡니까? 그게 바로 선교라는 것입니다. 삼 절에 보니까 이에 금식하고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보내니라. 이게 보낸다는 말이 요즘 말로 신학적으로 표현해서 선교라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성령은 우리를 보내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교회 나와 예배드리고 기도하지만 그 자체를 목적으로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와 기도는 우리의 삶이고 목적은 뭐냐면 선교입니다. 선교는 하나님이 보내시는 곳으로 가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전문적으로 해외 나가서 선교하는 많은 선교사들이 있죠. 우리 교회, 우리나라에서도 한 이만 명, 이만 오천 명이 정말 열방에 흩어져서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사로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들만 선교하는 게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선교의 성경적인 정의는 뭐냐면 하나님이 보내신 곳으로 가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 이것을 선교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곳에 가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 그게 바로 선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가정으로 보내면 그 가정에서 내가 예수님이 우리 가정을 어떻게 주인이라면 어떻게 이끌어 가실까? 내가 직장으로 가면 그 직장을 선교의 장으로 생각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직장으로 나를 선교사로 파송했는데 내가 이 직장에서 어떻게 생활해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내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으로 증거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실까? 여러분들의 각자 주어진 삶의 자리로 파송받아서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원하는 또 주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그런 복된 일을 감당하는 것이 바로 선교라 이 말씀입니다. 물론 하는 일은 각자 다를 수 있겠죠. 그러니 직장인, 교사, 공무원, 주부 누구든지 하나님이 보낸 곳으로 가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 그게 바로 선교라는 것입니다. 전문적인 선교사로 가서 하면 복음 선교죠. 그러나 일반 직장으로 또 우리의 삶의 자리로 가면 우리 모두가 다 평신도 선교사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곳으로 가서 하나님의 일을 하면 그거를 우리는 하나님의 선교라고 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와 여러분들은 모두가 다 평신도 선교사인라는 이런 자부심을 가지고 여러분들은 세상으로 나가서 하나님의 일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 선교에는 두 가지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하셔야 됩니다. 은혜가 선교의 기본 동기입니다. 또 두 번째는 성령의 능력으로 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도와주시는 게 바로 능력입니다. 이 두 가지, 은혜와 능력, 이게 바로 선교의 원리입니다. 은혜는 선교의 이유고 능력은 선교의 동력입니다. 왜 하나님의 은혜로 선교해야 되느냐? 여러분, 우리 모두는 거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입니다. 거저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구원받은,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특권을 받았는데 여러분 돈 낸 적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그 특권을 받기 위해서 헌신한 적 있습니까? 여러분이 피 흘려서 죽은 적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 보혈의 피를 흘려서 생명을 아끼지 않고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저 받았으니 거저 하나님의 은혜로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은혜가 동기입니다. 그리고 세상에 나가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지혜와 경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도와주시는 능력을 가지고 해야 됩니다.
이게 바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야기의 내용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 년 전 안디옥 교회 역사하여 사람을 키우고 기도하게 하고 은혜로 선교하게 하신 성령님, 그분이 오늘 우리 교회도 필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여러분, 기도하고 금식하다가 성령의 도움을 받아 하나님이 보내신 곳에서 하나님의 일을, 일로 쓰임을 받았던 바로 이 바나바와 사울처럼 저와 여러분의 일생도 성령의 도우심과 은혜로 하나님의 쓰임을 받으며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